안녕하십니까, 낭만피싱입니다. 현재 시간 12월 12일 오전 6시 2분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낚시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는데요. 최근에 제가 쭈꾸미 도보 영상을 올리고 나서 약 11일 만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선상 쭈꾸미 낚시를 나와봤는데 여기는 돌산항입니다. 돌산항에서 오늘 레드헌터호를 타고 나갈 예정입니다. 오늘은 제가 가장 최근에 공지를 올렸었죠. 낭만피싱과 그리고 워터맨 같이 합작을 해서 쭈갑 동출자 모집을 했었는데, 그래서 신청자를 모집하던 중에 여러 조사님들이 신청을 또 해주셨고 선정이 되신 분들 가운데 한 분과 함께 낚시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워터맨에서 주최를 해서 낚싯대 지원 그리고 선상비 지원 모든 걸 지원해 주셔가지고 구독자님과 함께 둘이서 낚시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아직 구독자님이 오시지 않은 것 같아요. 아직 따로 연락이 없으셔가지고 여기가 레드헌터가 오전 6시 30분이 집결 시간인데 아직은 안 오신 것 같네요. 많은 분들이 아침부터 분주하게 이렇게 낚시를 하러 오셨습니다. 레드헌터 선단이 오늘 4개의 배가 레드퀸, 레드선, 레드히어로, 레드헌터 모두 쭈꾸미를 나간다고 해서 모두 다 쭈꾸미를 나가시지 않을까 조심스레 예상해봅니다. 오늘 워터맨에서 지원해준 낚싯대, 저번에도 영상이 나왔었죠. 옥토 프로 스페셜 502 MTT 모델인데 오늘 시마노 영월 프리미엄과 함께 사용할 예정입니다. 이 옥토 프로 스페셜은 처음에 구매하실 때 초리대 팁을 2개 받게 되는데요. 하나는 갑오징어, 하나는 쭈꾸미 이렇게 받게 됩니다. 현재 저는 쭈꾸미 초리대 팁을 먼저 끼워 놓은 상태고요. 오늘 시마노 영월 프리미엄과 함께 사용할 예정입니다. 나머지 한 대는 스피닝 모델 워터맨 옥토 문어 쭈꾸미 갑오징어 낚싯대입니다. 제가 오늘 사용할 스펙은 OC S562MF 모델입니다. 이 스피닝 로드와 그리고 시마노 24 뱀보드와 함께 사용할 예정이고요. 워터맨에서 또 이렇게 쭈꾸미 채비까지 주셔가지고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얘 워터맨 쭈꾸미 귀신채비라고 이렇게 양쪽으로 에기를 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은 뽕돌 이렇게 달고 낚시를 진행하면 될 것 같은데요. 오늘 이 제품들로 열심히 쭈꾸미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 포함해서 3명이서 출조를 하는데, 저 구독자님 그리고 아는 형님 이렇게 3명이서 출조를 하는데요. 아는 형님이 레드헌터 선단을 현재 이번 주에 연박으로 한 7일째인가 낚시를 하신다 하셔가지고 레드헌터 선단을 잡은 이유도 있습니다. 이제 곧 집결 시간이 다가오다 보니까 저도 얼른 얼른 준비를 해서 배에 탑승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요. 안녕하세요. 아,
안 피곤해요?
괜찮아요. 구독자님이 그새 오셨네요.
그 뭐지? 지인분도 오셨어요?
네, 여기 지금 타 있는데 좀 뒤에 가신 것 같다.
아, 7, 8, 9면 이쪽이네요?
네.
어떻게 잡아야 되는데 큰일 났네?
잘 잡으실 것 같아요.
아니요, 아니요. 저번에 진짜 망쳐가지고 진짜 기분 안 좋게
그래요? 어제 30개 정도 나왔대요.
쭈꾸미가요?
네. 그래도
30? 그러니까 이제 졸업반이어가지고 큰일이네요. 어떡하지?
짐을 갖다 놓아봅시다. 저희는 오늘 7, 8, 9번 자리를 이용할 것 같습니다.
제가 7 할까요?
네, 7. 아, 7, 8, 9요? 아, 여기다부터요? 아, 네. 어디가 낫지? 아, 핫팩 저 갖고 왔어요. 다들 드리려고.
저도 핫팩 있어요.
그래요? 일부러 갖고 왔는데.
촬영하기 편한 자리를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촬영하기 편한 자리요?
본인이 제일 편한 자리. 돼요?
아, 제가 8번하고 7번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네.
내가 나오는구나.
이거 핫팩 이거 드려요.
아, 감사합니다.
그래요? 아, 이거 드세요. 그럼 보배님은 평소에 낚시 얼마나 막 다니셨던 거예요?
잘 안 다녀요.
그래요? 쭈꾸미는 그럼 몇 번 타보신 거예요?
쭈꾸미는 한 8번?
8번? 많이 타셨네요.
근데 오늘이 올해 마지막 연차.
아, 마지막 연차예요? 아, 또 귀한 시간인데
그니까요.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저는 오늘 첫 번째로 베이트를 모델 먼저 써보겠습니다. 제품은 쭈꾸미 옥토 프로 스페셜 502 MTT고요. 두톤 모델, 쭈꾸미 팁 하나, 갑오징어 팁 하나 있는 모델인데, 저는 쭈꾸미, 그리고 구독자님은 갑오징어 팁을 하나 사용하셨습니다. 아, 왼손잡이시구나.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오른손인데 처음에 시작할 때 이걸로 해가지고
아, 네. 아,
그래서 새로 사는 것도 다 왼손 걸로 사요.
그래요? 네, 보배님 덕택에 조회수가 잘 나올 것 같아요.
저요?
네. 비주얼이 워낙 좋으셔가지고.
아, 똥이에요.
아, 아니에요, 진짜.
똥이에요. 아니, 저도 주변에서 유튜브 한번 해봐라. 어차피 갈 때마다 한 번씩 올려봐라 해가지고
네. 이번에 나오는 거 보고 한번 또 고민해보세요.
아무도 안 볼.
아, 볼 것 같은데?
<laughs>
아, 또 뭐 새우에기 이런 걸 주시고 감사합니다. 또 저희 보배님이 새우에기 쓰라고 이렇게 주셨네요. 감사하게 잘 쓰겠습니다. 저도 이번에 새롭게 출시한 에기 하나 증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낭만피싱에서 새롭게 출시한 에기인데 고추장 수평 에기로 쭈꾸미, 갑오징어 구분 없이 모두 잘 타는 에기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도 사용할 예정이고요. 이 제품 보배님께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이번에 신상으로 드린 에기거든요. 이거 쓰세요.
그러려고 드린 거 아닌데요?
아, <laughs> 아니요. 저 드리려고 했어요. 전 드리려고 했어요. 추 16호를 먼저 달기로 했는데 추 16호면은 60g이죠. 먼저 30g 두 개를 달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 아래에다 이렇게 달고 양옆으로는 에기를 달아주겠습니다. 라면 먹어. 네. 일단 라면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 난 괜찮은데.
네.
야, 이게 더 양이 적어 보여서.
왜요? 아, 그래요? <laughs> 배고프실 텐데.
아, 참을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일단은 라면을 먹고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드른드른.
여기 레드헌터가 장점이 포인트가 바로 앞이라서 운전은 조금 더 해도 바로 낚시를 시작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아, 어, 아. 그러니까 다른 데보다 멀긴 하더라고요.
맞아요. 여기가 근데 포인트라 바로 낚시를 해서 저도 이어서 캐스팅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이스 나왔어.
벌써요? 던지자마자 나 바로 보네. 왔어요? 끊겼어요?
끊겼어.
끊겼어요? 어? 왜 그러지?
다시 정진. 정진.
정지. 나이스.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이번에 제발.
왔다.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아닌가? 아, 온 것 같은데?
맞는 것 같은데?
맞는 것 같아요. 한 마리 올라온 것 같습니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나이스. <laughs> 아, 어디에 걸려 나온지 모르겠어.
왔어요?
<laughs>
있다.
있어요? 나이스. 보배님 한 마리 히트. 오, 크다, 크다, 크다. 오. <laughs> 한 컷 찍어도 돼요? 네. 축하드립니다. <laughs> 사이즈 진짜 크다.
이게
오, 나이스.
바퀴 잡았어.
<laughs> 저희 지금 한 마리 한 마리씩인데.
경쟁이다. 내 라이벌이다 오늘.
<laughs> 그래요?
<laughs> 저기는 상대가 안 되니까 빠른 포기.
왔다.
오.
오, 아닌가? 쭈꾸미가 아닌가? <laughs> 갑인가? 아, 쭈꾸미인 것 같아요. 사이즈 좀 큰 놈인가? 쭈꾸미다. 나이스. 괜찮아요? 들어가. 일단은 제가 이기고 있는 상황이네요.
한 마리 차이는 뭐.
<laughs> 왔다.
나도 왔지.
왔어요? 더블 히트네.
Good.
축하드립니다.
빨리 따라가야 돼. 빨리 따라가야 돼.
<laughs>
뭔가 옆에서 잡으면 내 거 뺏긴 기분이야.
네. <laughs> 아, 그죠. 아까 너무 따닥따닥 붙어 있으니까.
내 거 뺏긴 기분. 옆에서 잡으면 막 내 거 뺏겨가지고. 무조건 한 마리는 더 잡아야 돼.
네. <laughs>
플러스 1이어야 돼. 마지막까지.
절 이겨주세요, 오늘은.
무조건 낭만님 잡은 거
<laughs> 왔다. 바로 왔어.
오!
왔어요? 더블 히트? 나이스. 야, 낭만피싱 아크라이기 한수했습니다.
아, 머리가 다 그렇지?
머리에 잡혔어요? 아, 잘 잡혔네. 나이스. 아, 쌍거리 해보면 좋겠다.
그니까요.
네, 저도 한 번도 안 해봤어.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왔다. <laughs> 야, 한 마리 맞습니다.
아닌가?
나이스. 야.
이렇게 조그마니까 이상해.
<laughs> 지금 저희 동점 아니 동점?
아닌가 싶었는데. 아니지. 두 마리 연타 잡으셨으니까 아직도 한 마리 내가 부족해.
네.
아, 일부러 그러는 거 같아.
아니, 아니요.
고추장 얘기 없으신 분, 선장실 오세요. 하나 드릴게요.
왔습니다.
그 고추장 얘기 가볍게 가시고, 봉투를 한 14, 16 정도 무겁게 해가지고, 좀 수심이 24m니까 좀 오래 담가놨다가 가끔 한 번씩 들어보면 됩니다.
오, 갑자기 잘 나온다. 왔어요. 야, 한 마리 왔습니다. 오, 나이스. 히트.
꽤 무거운데?
오, 사이즈 큰 놈인가 보다. 오, 크다, 크다, 크다. 오, 진짜 크다. <laughs> 야, 왕쭈다, 왕쭈. 왔다. 아,
와.
나이스. 왼쪽은 보배님 거, 오른쪽은 제 거. 마리수 대결입니다. 잡았어요? 와, 뭐야, 보배님. 10마리? 야, 어. <laughs> 하나 눌러놓을게요.
먼저 갈게요. <laughs>
<laughs> 한 마리 왔습니다.
아, 그래?
네, 오랜만에 왔어요. 1시간 만에 막은 것 같은데? 맞죠? <laughs>
갔다 왔대요. 아, 나이스.
아, 밥 먹고 하자고요? 식사하세요. 식사.
먼저.
네, 먼저 가세요.
먼저.
아니, 먼저 가세요.
야, 그럼 난 뭐가 돼?
<laughs>
너무 빨리 왔는데. 뒤에 분들도 생각해 주셔야 돼요.
Yum yum good.
잡았을까? 어, 잡은 건가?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한 마리 올라옵니다. 갑자기 잘 올라오네. <laughs> 주꾸미 한수. <laughs> 지금 몇 점 차이지? 아, 이래도 또 1점 차이네?
내 거 누르면 되는데.
<laughs> 네. 우와, 뭐야? 우와, 뭐야? 왕추. 우와, 엄청 크다. 야.
그건 아니겠지.
네? 와. 동점이네. 와, 방금 거 진짜 크던데? 와, 이거 한 마리가 방금 제일 큰 거 아니었어요?
봤어요?
네. 와, 엄청 크네.
왜요?
<laughs>
마리수도 그렇고 무게도 하고 뭐가 좋다.
아, 잡아야죠, 이제. 한 마리. 네. 한 마리 왔습니다. 아, 빠지면 안 돼요. 고객님, 근데 낚싯대 어때요?
가볍기는 진짜 가벼운데?
가볍긴 진짜 가벼워요?
잘 느껴지기도 하고.
감도는요? 왔다.
아, 진짜 나한테 말 걸고.
<laughs> <laughs> 아, 이때 딱 와버리네. <laughs> 아, 왔다.
뭐지?
갑자기 <laughs> 잘 나와주네.
와!
사이즈 괜찮다. 왔다 보다. 왔다, 왔다. 야, 오, 뭐야? 우와, 우와, 우와. 성대랑
이거 뭐야?
성대. 와, 성대 이렇게 큰 게 있어?
내가 이긴 걸로 해야겠다.
아, 이긴 걸로 해야 되나? <laughs> 와, 대박이네. 보배님 왔다. 오, 나이스. 축하드립니다.
얘 진짜 뜨문뜨문 잡는다.
<laughs> 저도 한 마리 히트. 네.
아,
<laughs> 왔다, 왔다. 한 마리 히트. 대박이다. 우와, 뭐야? 쌍거리야? 오, 대박이다. 오.
Good.
여기 완전, 와, 또 쌍거리야? 와, 뭐야? 대박인데? 와, 또 쌍거리. 아, 순식간에 쌍거리로 이렇게. 대박이다. 와, 와, 목 찢겨졌어.
아쉬워, 아쉬워.
와, 대박이네.
제 라이벌 빨리 와요.
네. 아, 오랜만에. 오, 히트. 따라잡나, 이제? <laughs>
나이스.
아, 히트예요? 잡아야지, 잡아야지. 나이스. 아, 요즘엔 좀 줄긴 했어요. <laughs> 나이스. 히트. <laughs>
오늘 너무 재밌다.
근데 갑자기 오후에 잘 나오시네요. 막판에.
아, 또 9시야.
아.
뭐야? 잘 잡아. 존나 시원하네. 존나 시간 되니까 겁나 잘 잡아.
<laughs>
이제 집에 가야 되는데 큰일 났다. 또 잡았다.
아, 못 잡았어요.
대결한 거야?
네.
A 눌러주세요. 되게 많아 보인다.
와. 와, 진짜 많다. 많은데요?
물고기 잡았어요.
언제 잡았어? 성대 언제 잡았어? 아까 쌍거리했어. 쭈꾸미 하나, 성대 하나.
네? 네?
몇 마리예요?
28마리요.
뭐 하고 있어요?
<laughs> 아, 잘 잡아야 되는데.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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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29마리, 29마리. 오. 들어가. 나이스.
네, 고생들했습니다. 예, 또
낚시 끝.
살고 있을 겁니다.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제 낚시 마무리로 입항을 하신다고 합니다. 저희도 일단 정리를 진행해 볼게요. 입항.
어우, 귀하게 크레지.
저 근데 30마리 솔직히 만족스러운데?
저도 나쁘지
또 어제 30개,
저는
않아요.
나도 어제 30개 잡았어.
그 포인트 너무 마음에 드는데.
아까 7마리 연속 잡았나? 6마리인가?
진짜 누나 누나.
네. 아, 8마리인가?
19마리 때 내가 봤어. 근데 그 뒤에 29마리가 됐어.
아, 순식간에 늘어나가지고. 쌍거리 두 번, 오늘 쌍거리 몇 번 하신 거예요?
두 번, 두 번.
성대랑
아니,
세 번.
세 번, 세 번.
성대까지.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객님, 오늘 어땠어요?
너무 너무 재밌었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아, 다행이다.
아니, 사람 몰골이 아니네.
그래요? <laughs> 먹물 묻어있죠? 그래요? 낚싯대는 어땠어요?
생각보다 너무 가벼워가지고 원래 두 종류 낚시하면은 손목이 너무 아팠는데 이거는 손목이 하나도 안 아파가지고 앞으로도 두 종류 낚시할 때는 이거 가지고 갈 것 같아요.
네. 네. 아, 정말요?
네.
진짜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마리수가 마지막에 제가 지금 졌지만은 초반에는 제가 이기다가 갑자기 오늘 보배님한테 또 이렇게 쌍거리 3연타에 좀 져버려가지고 일단은 네, 성대 넣었어요?
봐주다가
아, 살려줬어요?
살려줬어요.
아, 그래요? 오늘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네, 조심히 가세요. 오늘 출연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네.